맞아요. 칠성사 중에 주례자가 유일하게 신부가 아닌 성사가 혼배성사예요.
이야기를 듣고 성당에 나가는 걸 잠시 보류하기로 했어요.
음.
자, 그럼 다음 질문을 한번 가볼까요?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
오, 축하드려요.
네.
코로나가 시작되기 전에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코로나가 끝나고 식을 치르기로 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코로나가 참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어머니께서 성당을 무척 열심히 다니시는데 성당에서 결혼하지 않으면 결혼식을 하지 말라 하셔요.
어. 음. 오.
제 여자친구는 무교이고 종교로 하면 치를 떠는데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식장 이야기만 일 년 반째 고민입니다.
음. 어. 어.
가족들도 여자친구도 조금씩 껄끄러워지고 지금은 서로 눈치를 보며 이야기를 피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신부님, 저희 꼭 성당에서 결혼해야 되나요?
아마 어머니께서 바라시는 성당에서 결혼을 하라는 게 며느님 되실 분이 비신자이긴 하지만 신자이신 아드님을 위해서 혼인성사로서 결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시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 말을 달리 말하면 소위 그 결혼식장이 아니라 성당에서 관면혼배라는 거 혼인성사로서 하실 수 있는 거 아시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비신자 분일지언정. 그거는 본인 신앙에 대해서 비신자 배우자에게 공식적으로 확인받는 거거든요. 내가 당신이 비신자인 건 알지만 나는 가톨릭 신자로서 가톨릭 신자의 의무를 다하면서 계속 살 예정인데 이거에 대해서 인정해 주실 겁니까? 라는 거를 확인받는 건데, 그런 과정들을 소위 말하는 관면혼배 성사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그거에 대해서만큼은 어머니로서는 신앙을 지키려고 하는 차원에서 고집을 하시는 게 아닐까 싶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예전에는 그 성당에서 소위 말하는 관면 혼배 성사 따로 하고 예식장에서 결혼식 따로 하는 거에 대해서 뭐 그런 거는 소위 말하면 결혼을 두 번 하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나쁘게 안 좋게만 얘기하신 분들이 더 많았던 것도 사실이긴 한데, 오늘날에는 워낙 그 비신자 비율도 높고, 그리고 이 비신자, 우리가 비신자에게 어떻게 보면 나의 가톨릭 신앙을 지켜나가겠다라는 거를 양해를 구하고 이해를 구한 것처럼 어떤 점에서는 비신자인 이분도 되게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행사를 치르는 거에 대한 배려와 존중도 우리 쪽에서도 해줄 필요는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 음. 네네.
그런 점에서 만약에 비신자인 배우자 쪽에서 성당에서 하는 이런 혼, 혼인 교육과 더불어서 그 관면혼배 성사라는 것까지 만약에 존중을 해줬다면 저, 보- 본, 본식이라고 하면 좋을까요?
음.
본 결혼식은 사회적으로 다른 예식장이나 이런 데서 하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나름 이런 타협과 존중의 표시가 되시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정말, 예, 제가 교회법을 전공하거나 그건 아니지만 저는 사목적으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다는 말씀을 드려요.
아. 이게 음.
그리고 아마 어른들은 솔직히 젊은, 아직 저도 젊은 걸로 들어간 다음에 <laughs> 젊은 나이에 그런 것들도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본인이 정말 가톨릭 신자이고 열심히 했는데 내 자식 결혼식을 성당에서 못한다 그러면 남들이 봤을 때 뭔가 배신 내지는 굴복했다라는 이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왜냐면 어른들은 약간 그런 것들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아. 네네.
그, 그리고 아직까지는 우리 어른들에게 있어서 결혼식은 개인의 문제나가 아니라 가족, 가문의 행사라고 생각하시는 게 또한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오히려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상호 존중과 배려라는 차원에서 그런 식으로 아드님이나 따님이 접근해서 설득을 시키시면 어떨까 싶어요.
아.
이쪽도 비신자인데 우리 가족 위해서 소위 말하면 진짜 혼배 교육도 쭉 들어주고 혼, 약식이긴 하지만 관면 혼배 성사까지 같이 받아줬는데 아직 신자도 아닌 이 사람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결혼식을 꼭 성당에서만 해서 불편하게 만드느니 관면홍사는 성당에서 했던 만큼 결혼식에서 사회적인 결혼식을 그냥 하게끔 해주는 것도 서로한테 오히려 좋은 거 아니냐. 오히려 우리가 이렇게 손을 내밀었을 때 나만 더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오히려 우리 쪽으로 정말 자연스럽게 그렇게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일 수도 있으니 그런 식으로 말씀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음. 그러게요. 이게 질문 주신 분이 잘 하셔야 되는데.
음. 예, 진짜로 여기서는 아드님이 잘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예, 가운데서 이 고부 갈등의 최고 문제점은 남자라고 하, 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렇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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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드님이 잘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근데 혼인이 교 혼인 성 혼배성사 자체도 사실 혼배성사는 한 명과 한 명의 이제 서로 주는 성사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음. 맞아요. 칠성사 중에 주례자가 유일하게 신부가 아닌 성사가 혼배성사예요.
네네.
혼배성사에서 주례 사제는 말 그대로 공적 증인의 역할을 하는 것뿐인 거지, 혼배성사의 집전자는 그 남편과 부인이 된 남녀 각각 주최자입니다. 이 두 분이 하느님 앞에 나와서 우리 둘이가 당신의 뜻에 따라 한 가정을 이루겠습니다 라는 성사를 이루어나가는 주, 주례자세요.
아,
그리고 신부는 공적인 그 두 분이 하시는 혼인성사, 혼배성사에 대한 공적 증인으로서 사인을 하는 거죠. 근데 흔히 혼인성사의 주례자를 신부라고 착각하는, 사제라고 착각하, 착각이라기보다는 여기시는 이유 중에 대표적인 건 일반적으로 혼배성사를 미사랑 같이 해서 그래요.
어.
근데 원칙상 미사 없는 혼배성사도 존재하거든요.
음.
미사 없는 세례성사가 존재하듯이.
아.
예.
어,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당신에게 어.
예.
신부님이 뭘 그어주고 막 이렇게 아, 축, 반지 축성해주는 거.
예. 그거는 반지 축복.
아, 그렇네요.
예. 예.
아, 이렇게 또 알아간다니까?
네네.
이 혼인성사, 그 저는 개인과 개인이 이제 서로 간에 이들이 제일 중요한데 이제 요즘 시대 가족 행사가 돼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어차피 가족 행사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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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족 교리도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혼인성사 하기 전에 혼인 교리를 해갖고 뭐 둘이 있을 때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사실 둘의 문제보다 이 가족들의 문제 <laughs> 때문에 더 힘든 게 있어요.
혼인교리. 음. 음. 우리나라라서 더 그래요.
우리나라라서 그런 건가요?
음, 예, 우리나라라서.
아,
왜냐면 그만큼 아직까지는 그 끈끈한 유대감이 넘치는 가족 구성원, 가족 문화가 아직 남아있는데 제가 볼 땐 이것도 과도기라고 보거든요. 음.
음,
왜냐면 영화 같은 데 보면 외국에서는 그냥 아들 성장하면 그냥 내보내잖아요. 얘가 직장에 있건 없건 그동안 길러줬다.
네네네.
이게 좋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가 바뀌는 과정에서 지금이 딱 과도기인데 그래서 그 갈등 요소가 더 첨예해지는 것처럼 보이는 시기가 딱 요맘때일 수 있다라는 거죠.
아니, 그럼요.
어느 한편을 무조건 손들어 주기보다는 아, 지금 변화되는 물결 속에 있구나라면서 서로가 서로를 좀 보아줄 필요도 있다라는 거죠. 자녀는 자녀들 입장, 우리한테는 너무 당연한 거지만 바뀌는 새 물결이 저분들한테는 어, 왜 그러지? 라고 의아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인, 인정해주는 필요도 있는 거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말 그대로 아, 요즘 세대가 정말 바뀌었지? 라는 거를 인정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음.
본인들도 사실은 젊었을 때 그 이전의 부모님 세대로부터 너희들이 어떻다 바뀌었다라는 말을 마치 들었던 것처럼
좋네요. 과도기 속의 젊은이들.
힘을 빕니다.
네. 꼭 좋은 성가정 이루시길 바라면서.
네. 네.
자, 이 부분은 네. 대구 청년입니다. 직장 가까이 원룸을 얻어 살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씩 안정이 되다 보니 성당에 나가고 싶은데 아직 서울 사람들이 까탈스럽다는 생각이 들어 <laughs> 성당에 나가기 조금 무섭습니다.
음.
청년 활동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하고 싶은데 무작정 미사에 가도 될까요?
음.
라고 하는데 어...
되죠. 어, 되죠. 일단 그 주거지 근처에 성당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보시고 무작정 찾아서 미사부터 참례해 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뭐, 뭐 사무실 통해서 교적이 맞네, 이 뭐 본인 거주지의 관할 본당이 맞네 이런 거 찾아보는 건 오히려 두 번째 문제고, 편하신 곳 가셔서 미사부터 참례해 보시면서 내가 정말 신자가 되어야 되겠구나 마음이 드신다면 사무실이나 분명히 예비자 교리 같은 포스터 같은 건 붙어져 있을 테니까 그때부터 오히려 본격적으로 뭐 세부적인 형식 뭐 그런 걸 따져실지언정 지금은 가장 가까운 곳 편한 성당에 가셔서 미사부터 참례해 보시면서 하느님의 맛을 좀 느껴보시고 체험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음. 음.
근데 음.
이게 또 근데 예비 신자분이 아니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물씬 풍겨요.
아, 일단 이미 신자가 되신, 어, 어, 딱,
예. 근데 이제 보니까 대구 청년이고 서울 사람들이 까탈스럽다는데 하는 거 보니까 예, 예.
어, 이미 신자신데, 어휴, 그러면 더더욱 쿨하게 미사부터 참례하시다가 그렇게 계속 안 보이던 얼굴이 보이면 또 뭐 담당 청년 회장이나 아니면 담당 신부나 수녀님이 분명히 옆에 다가올 겁니다.
음. 음.
이렇게 우리 저 요즘에 이사 오셨나 봐요.
<laughs> 네. 네.
그러면 또 자연스럽게 어떤 활동을 또 하게 되시고 그러시니까 거침없이 일단 미사부터 나가십시오.
거침없이.
네. 무작정 나가도 될까요? 나가셔도 됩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 이 질문들의 한 삼분의 일 정도는 그런 것 같아요.
본인들이 답을 아세요. <laughs>
근데 본인들이 <laughs> 답을 아시면서 말씀해 주세요.
네. 어, 확인받고 싶으시다면.
빨리 어, 공식적으로 <laughs> 말씀해 주세요. 막 이런 내용인데.
음. 비공식인데 이거 지금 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오늘 가져 마지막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부님. 제가 남편과 종교를 가져다, 아, 가지, 가져보면 어떻겠냐는 이야기를 나누고 성당을 믿어보기로 했, 성당을 믿, 네, 성당, 음, 아, 성당을 다녀보기로, 네, 겠네요.
성당에 다녀보기로. <laughs>
<laughs> 네, 성당에 나가보려고 동네 예쁜 성당을 찾아갔는데, 어, 주소지 성당으로 가라는 거예요.
음. 네.
성당은 주소에 맞게 가야 한다고.
음.
그리고 주소지 성당에 갔더니 세례를 받는 주간이 아니라고 등록을 하고 따로 돈을 내야 한다는 거예요.
음. 음. <laughs> 네.
헌금이, 헌금이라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따로 회비처럼 내야 한다는데 이야기를 듣고 성당에 나가는 걸 잠시 보류하기로 했어요.
음. 음.
성당에서 세례도 받아야 하고 돈도 내야 하고 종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내용.
음. 제가 볼 때는 뭐랄까 오해에 오해가 계속 연속되신 분 같아요.
아,
그러니까 물론 그거는 저- 이- 기존에 우리 성당, 교회 성당 다니시는 분들의 어떤 응대나 말 그대로 아다르고 어다른 건데 설명하는 과정에서 알아들으시겠거니 하고 던졌던 말들이 정말 비신자들 분들은 이해가 안 돼서 오해가 되셨을 것에 아주 전형적인 사례가 아닐까 싶은데요. 먼저 주소지 본당으로 가시라고 말씀드린 건 말 그대로 우리 성당은 아시겠지만, 아, 신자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자기의 주소지에 관할하고 있는 본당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 개신교 같은 경우는 좋아하는 목사님이나 말씀 은혜가 충만한 목사님 따라서 서울에서도 부산에 있는 교회를 가도 되고 그러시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가톨릭은 속지주의라 그래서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을 관할하는 본당이 있고 그 본당에 관할 본당에 우선적으로 다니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하지만 이 원칙에 예외가 없는 건 꼭 아니니까 구역 외 신자라고 해서 다른 본당에 다니시더라도 정상적인 신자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방법도 분명히 있다는 것도 아울러서 말씀드려요.
음.
그리고 근데 그 주소지로 가보시라고 안내해 주신 건 말 그대로 원칙을 알려주신 거니까 조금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두 번째 본당에 가셨을 때 지금, 지금은 세례받을 주간도 아니라는 거, 아마 이거는 예비자 모집 기간이 끝났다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아.
아시겠, 이미 신자가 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톨릭 세례가 소위 말하면 금방금방 되지는 않는데 이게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하지만 장점도 돼요. 왜냐면 예비자 교리 기간이 육 개월 혹은 삼 개월, 긴 데는 일 년이 있는 이유는 우리 소위 말하면 되게 우리 가톨릭 교회가 콧대 높은 되게 뭐 퀄리티 높은 무슨 비밀 사조직 그룹이라서 우리한테 들어오려면 이런 거 다 해갖고 와야 돼 이런 개념이 아니라 말 그대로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톨릭 신자가 되시면 이러이런 것들을 우리는 믿고 따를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톨릭 신자가 되시겠습니까? 라고 최, 어떻게 보면 자유를 최대한 존중해드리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이것만큼 배려심 깊은 것도 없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무턱대고 세례부터 준 다음에 자 왔으니까 이걸 따라 이게 아니라 가톨릭 교회는 자 우리는 이런 걸 믿을 거예요.
음.
근데 신자가 되시면 이런 의무들도 생기는데 되실 겁니까? 그래서 우리 마르첼로는 세례성사 때 물어보는 거 알잖아요.
네네.
무엇을 청합니까? 신앙을 청합니다. 우리는 이런 걸 믿을 건데 믿겠습니까? 예, 믿을 겁니다. 이런 짓들은 안 하기로 우린 끊을 건데 끊을 겁니까? 다 물어보잖아요. 그 자유의지로 하는 거잖아요. 그 중에서 하나라도 내가 안 하겠다 그러면 억지로 세례 주지 않아요.
음.
알겠습니다. 근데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시는데 우리는 이런 신앙을 믿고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고 힘이 납니다. 근데 우리 쪽으로 오셨으면 좋겠는데 아직 아니시라고 하면 그 유예 기간을 주신다고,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그 예비자 기간이 굉장히 더 은혜로운 시간으로 하느님 은총 체험의 시간으로도 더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 일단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시간 안 됐으니까 기간 아니까 안 받겠어요. 이게 아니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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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돈을 내야 된다 그러는데 저는 아마 이게 교무금 얘기가 아닐까 싶어요. 신자가 되시면 신자의 의무로서 교무금을 내게 되실 텐데 그걸 책정하십시오. 아마 이 얘기를 벌써 하셨던 거가 아닐까. 그러니까 근데 이, 만약에 그 이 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다 그래도 그때 계셨던 사무실에 계신 분이 누군지 몰라도 어느 본당에 그분이 실수를 하신 건 앞에서 세, 새해 예비자 기간이 아직 안 됐다 그랬는데 신자로서의 의무 중에 하나인 교무금 얘기를 굳이 그때 하실 필요가 있었을까?
아. <laughs> 아, 네네.
예, 그래서 요 타이밍이 좀 맞지도 않을 뿐더러 만약에라도 세례를 받을 때 무슨, 무슨 뭐라 그래야 돼, 돈을 내야 되는 게 만약에 있던 본당이라고 한다면 제가 조금 정색하고 말한다면 그 본당이 어딘지 전 알고 싶어요. 그거는 분명히 잘못된 거예요.
이건 잘못이다.
예. 돈을 받고 세례를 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럴 리는 없다.
오히려 근데 아직 예비 신자도 안 되신 분한테 신자로서의 의무인 교무금 얘기를 오해해서 들으셨다면 요것도 타이밍이 조금 안 좋았다.
아. 그래서 그 약간의 오해가 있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근데 지- 어, 되게 들으니까 안타까운 내용인데 혹시 음,
음, 네. 이 기회를 통해서라도 오해를 푸시고 좀 그러셨으면 좋겠네요.
음, 아마 다, 어,
음. 그리고 진짜로 설마 세례 받는데 돈 내세요 그런 본당은 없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마 뭐 기억, 기억이 뭐 제일 임팩트 있는 기억만 이게 나다 보니까 그러셨을 수도 있고, 만약에 이제 좀 아니면 또 설명해 주시는 분이 조금 이제 시, 앞뒤를 좀 바꿔서 예.
네. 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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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무금 개. 예.
근데 이게 참 말씀 나누다 보니까 돈 문제가 되게 예민하게 느껴지네요.
음. 왜냐면 현실 속에서 정말 그러실 수밖에 없어요.
음.
더군다나 살기 힘든 팍팍한 현, 지금 시대잖아요.
네네.
그래서 더욱더
그러니까 저야 뭐 맨날 뭐 매번 성당에 나가던 게 좀 익숙하니까 그러지만 내가 만약에 새신자였다면은 돈 얘기가 딱 나오는 순간서부터 우선 예, 그럴 것 같다라는 생각을 어, 한 번도 이런 생각을 잘 안 해봤는데 요런 어, 요런 부분은 제가 이제 봉사할 때 어떤 분이 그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조금 이렇게 할 만하죠, 진짜. 예. 네. 더욱더 진짜 저, 저희가 조심할 일입니다.
야, 내 시급이 얼마인지 알아? 이러더라고요. 그, 어?
음.
이게 무슨 말인가 했는데 나는 차라리 그 이렇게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음.
봉사, 봉사, 그러니까 성당에서 봉사하는 시간을 시간으로 환산을 해서 돈으로 환산하면은 이거 안 아깝겠냐?
음.
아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기준을 그 금액으로 환산하니까 내가 봉사하고 있는 시간이 되게 아까워진 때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봉사를 난 안 한다 라는 얘기를 난 차라리 돈을 내고 만다 라고 하시는 분의 입장이긴 했는데 이제 제가 뭐 그분을 그분이 잘됐다 잘못됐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화폐, 돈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은 되게 달라요.
음. 그런 식으로. 어. 현, 그쵸. 현대인들에게 가장 소위 말하면 임팩트 있게, 인상 깊게 딱 들어올 수 있는 비유가 환산할 수 있는 게 단위가 돼버린 게 돈이 돼버렸으니까.
오, 맞아요.
근데 역설적으로 신앙이, 신앙이라, 신앙생활, 신앙생활이라고 하면서도 다시 말해서 영적인 거를 추구한다는 이 공동체 안에서도 이제 재물을 기준으로 삼아서 얘기를 하다 보면 사실은 얘기가 정말 배가 산으로 가는 것처럼 안 맞아 버릴 때가 있는 거죠.
네.
물론 그렇다고 문, 어, 문제를 회피하고 도망가려는 게 아니라 문제는 분명히 있다.
음.
근데 그거를 고쳐나가는 방법이 개선이 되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어야지, 이게 문제가 있으니까 소위 말하면 뭐 엎어버린다 혹은 내가 안 가버린다 이런 식으로 가버리시면 사실 그거는 전, 엄밀한 의미의 문제 해결이라기보다는 그냥 도망 아니면 회피 혹은 전복밖에 안 되니까 그 점에 있어서는 오히려 문제가 있다면 교회 안에서 더 남으셔서 악착같이 남으셔서 더 첨예하게 문제를 제기하시고 말씀을 해주시는 게 더 교회를 위해서도 좋지 않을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음.
<laughs>
근데 교무금 얘기, 십일조 얘기가 나와서 말씀을 드린다면 이건 우리 신자분들한테도 그, 해드리고 싶은 말인데, 우리가 교무금을 낸다, 십분의 일을 낸다라고 생각하니까 아깝고 조금 버겁게 느끼시는 건데, 정말로 신앙인의 감정에서는 십분의 일을 내는 게 아니라 십분의 구를 우리가 가져가는 거예요.
아, 신앙인의 관점으로 보면.
네. 십분의 일을 내는 게 아니라 하느님의 덕분에 내가 십분의 구를 가져갑니다 라는 생각으로 해서 십분의 일에 대해서 말을 하고 교무금을 얘기하는 거지. 왜냐면 다 내가 번 것 같고 다 내 노력만 같았다고 보이면 정말 아깝거든요. 특히나 요즘같이 어려울 때. 그런데 한번 우리 생각해 보자고요. 요즘같이 어려운 시국에 직장이 다 있는 거 아닌데 나 직장이 있는데 그게 정말 전적으로 내 노력, 내 공로일까? 아, 그럼, 그럼요. 내 노력이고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알겠어요. 그러면 그렇게 열심히 노력할 수 있었던 건강도 전적으로 나만의 힘으로 된 건가? 그럼 아파하신 분들은 다 그럼 벌 받은 거예요?
음.
아니잖아요. 사실은 다 나의 노력만인 것 같지만 기본적으로 전제 조건으로 하느님한테 받은 것들이 있다라는 걸 진심으로 우리가 인정하고 감사할 수 있을 때 신앙생활이 정말 꽃이 필 거고, 그거에 가장 어떻게 보면 명시적으로 드러나는 문제들이 그런 교무금 혹은 십일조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을 많이 내시라, 십일조 많이 내시고 교무금을 많이 내십시오 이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적어도 신앙인이라면 한 번쯤은 생각 돌이켜서 보셔야 된다는 거죠. 과연 내가 십분의 일을 내고 있는 거냐, 십분의 구를 가져가고 있는 거냐.
마음 먹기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그리고 농담 반 진담 반 우리 가톨릭 신자분들은 십분의 일까지는 안 내잖아요, 솔직히.
음.
<laughs> 삼십분의 일도 안 내시잖아요.
<laughs> 네. 음.
그런 점에서 그냥 뭐 돈 얘기 자체니까 막 듣기 싫어, 무조건 잘못해서 아, 돈만 밝히는 신부 이 얘기하기 이전에 맞아요.
음.
그런 신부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저를 포함해서 더 반성하는 것도 맞지만 오히려 그런 거에 발끈하시면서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하시면서 알게 모르게 내가 더 돈에 재물에 더 이렇게 치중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도 개인의 신앙생활을 위해서라도 한 번쯤은 돌아보실 일들이라는 거죠.
네, 어, 질문을 받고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많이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많이 배우는 것 같아서 좋긴 한데, 그 질문 중에서 신부님 혹시 좀 기억에 남는 질문 있으셨어요?
저는 지금 마지막 질문.
아, 마지막 질문 이제
음, 네, 왜냐면 현실적이고 약간 걱정도 되거든요. 아, 의, 의도하, 의도치 않더라도 이런 식으로 정말 교회에 성당에 오시려는 분들을 쫓아낼 수도 있겠구나.
아, 그 의도한 바는 아니나.
분명히 의도해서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겠죠, 사무실에서.
네네.
그게 정말 실수였던 아니면 오해의 여지였던. 그러니까 오해를 전적으로 안 주면서 우리가 다 모든 걸 설명해 드릴 수도 없겠지만, 왜냐면 모르긴 몰라도 이 영상 작업 안에서도 다 모두가 똑같이 이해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음.
뭐 한 꼭, 한 꼭지를 잡아서 더 이야기가 나갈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상되거나 고칠 수 있는 오해의 여지라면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더 없애가면서 더욱더 열린 교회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음, 너무 안타깝네요, 마지막 문제는.
그래. 우리도 요 열린교회 일환이 되기 위해서 제가 이리저리 상품을 조금 받아왔어요. 그래서 혹시 이런 질문을 좀 나눠주시고 나누신 내용들, 사례들을 나눠주시는 거 가지고 다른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네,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걸 어떻게 보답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이리저리서 좀 상품을 조금 얻어서 네, 이렇게 좀 드리는 걸로 하는데 지금은 이제 아직 많지가 않으니까 한 분 뽑아서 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러면은 제가 한번 연락을 드려볼게요.
그럼요. 음. 오. 네. 아, 네네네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그럼 그 중학교 친구까지 두 명 두시면 안 돼요?
중학교까지 중학교 친구는 일요일에 주면 되겠네요.
음.
<laughs> 아는 친구라서.
아, 우리 본당 친구군요.
네네네.
<laughs>
그러면은 이 중학교 친구랑 요 안타까운 네, 질문하신 분들한테 하-, 그 상품을 좀 드려보는 걸로 하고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 나눠주시는 내용들을 가지고 같이 풀어보고 나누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저희도 이제 준비한 좋은 상품들을 나눠드릴 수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가 이제 성함 세례명을 말씀을 기재를 해도 되지만 선택으로 이제 익명으로 해주셔도 되니까 이런 내용들 편하게 주시면 저희가 우리 안 물리시는 <laughs> 진슬기 신부님과 <laughs> 한번 계속해서 풀어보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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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은 많이 좀 반은 물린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오늘, 어, 내용은 여기까지로 하고 신부님 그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 하나, 둘, 셋.